네, 안녕하십니까. 멘토클래스 기타 정규반 제36주차 실전 연습곡 첫 번째 시간 삼포로 가는 길입니다. 자, 그럼 전주부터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시범 영상 보시면, 그죠? 전주의 멜로디가 나오면서 간간히 코드가 섞여서 나오죠. 그죠? 자, 요렇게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멜로디 부분을 확실하게 연주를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멜로디를 보면요, 뭐 간단합니다. 자, 연주를 하실 때, 연습을 하실 때요, 전주 전체를 한꺼번에 다, 그죠? 연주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죠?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구간 구간별로 딱딱 끊어 가지고요, 먼저 충분히 연습하시고, 또, 그죠? 다른 구간 연습하시고, 두 개를 붙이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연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죠. 도, 도, 레, 미, 솔, 라, 라, 솔, 미, 도, 레, 레, 미, 도, 라. 그죠? 요까지를 하나의 프레이즈로 딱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손가락이 자동적으로 갈 때까지 <laughs> 연습을 합니다. 하면서 계면까지 불러주시면요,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도, 도, 레, 미, 솔, 라, 라, 솔, 미, 도, 레, 레, 미, 도, 라, 도, 도, 레, 미, 솔, 라, 라, 솔, 미, 도, 레, 레, 미, 도, 라. 그죠? 이렇게 충분히 반복하셔 가지고요, 연습을 충분히 해 놓으시고, 그 다음 파트죠. 라, 도, 레, 레, 미, 레, 레, 도, 레, 도. 그죠? 마찬가지로 또 충분히 반복하셔야 됩니다. 라, 도, 레, 레, 미, 레, 레, 도, 레, 도. 그죠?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붙이시면 됩니다. 도, 도, 레, 미, 솔, 라, 라, 솔, 미, 도, 레, 레, 미, 도, 라, 라, 도, 레, 레, 미, 레, 레, 도, 레, 도. 그죠? 여기까지가 멜로디입니다. 커팅 여기까지. 그리고 솔, 라, 시, 도까지 하시면 되죠. 예, 여기까지가 인트로입니다. 예, 한 번 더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노래가 나오는데요. 노래 부분의 반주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셔플인데요. 그죠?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요런 느낌입니다. 계속. 아시겠죠? 자, 한마디가 네 박자입니다. 그죠? 한마디 네 박자인데 처음 두 박자는요, 코드에 근음을 치고 쿵, 짜자입니다. 쿵, 짜자. 그리고 나머지 두 박자는요, 자, 손가락을, 그죠? 한 줄 위에 있는 프렛 잡습니다. 도인데 도에서 솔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솔 잡고 또 쿵 짜자 하시면 되겠죠? 쿵 짜자. 그래서 계속 도 짜장 쿵 짜장 도 짜장 쿵 짜장. 그죠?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계속 나올 겁니다. 예.
딴 거 하지 마시고 계속 요거 하나만 가지고, 그죠? 충분히 내가 피킹이, 그죠? 5번 줄과 6번 줄을 정확하게 칠 수 있을 때까지, 예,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충분히 연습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두 마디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악보를 보시면, 그죠? 코드가 거의 두 마디씩 이 한 세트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물론 처음에는 C가 계속 나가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마디씩 딱딱 묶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마디의 첫 번째 마디는 우리가 쿵 짜자 쿵 짜자 이렇게 연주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마디는 쿵 짜자 자자 자자 이렇게 연주합니다. 그래서 요 두 마디, 그죠? 두 마디가 한 개의 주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자자 자자, 요것이 오늘 우리가, 그래서 이 곡 전체에서 연주를 할, 예, 주 리듬입니다. 예, 아시겠죠? 한번 해볼까요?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자자 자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자자 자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자자 자자. 자, 이 연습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예, 두 마디 패턴 많이 나오니까요. 꼭 이렇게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연주를 해 나가시면 되는데요. G7이 나오는 경우가, 그죠? 또 두 마디가 나오거든요. G7이. 자, 이렇게 연주합니다. 자, G7 두 마디가 나올 때는 이제 오브리가 나오는 패턴인데, 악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C, 짜자, 자, 짜자자, G, 자, 그죠? C에서 이제 C, 자, C 코드, C, 짜자, 솔, 짜자, C, 짜자, 자, 짜자자, C, 짜자, 솔, 짜자, G, 짜자, 자, 짜자자, 주, 주, 자, 짜, 자, 짜, 자, 짜. 그죠? G가 두 마디 나오잖아요. 근데 G 첫 번째 마디에서는요, 쿵, 짜자, 자, 짜, 자자. 두 번째 마디는 이제 베이스를 주십니다. 솔, 솔, 랄라, 시, 시, 도, 레. 그죠? 솔, 솔, 랄라, 시, 시, 도, 레. 그죠? 6번 줄 3플랫, 솔, 솔. 5번 줄 개방현, 랄라, 시, 시, 2번 D플랫, 도, 레. 솔, 솔, 랄라, 시, 시, 도, 레 한 다음에 다시 도로 가죠. 그죠? 다음 코드의 근음이 도입니다. 그래서 도를 목표음으로 해서, 그죠? 예, 레에서 도로 돌아오죠. 예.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G7 두 마디 나오면 첫 번째 마디는 쿵, 짜자, 자짜, 자자, 솔, 솔, 랄라, 시, 시, 도, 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치시면 돼요. 자, 또 쓰시다가 또 보시게 되면 또 뭐가 나오냐면 이제 C에서 두 마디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 소식 전해주네. 소식 전해주네. 짜자 짜짜 자자 조조 자짜 자짜 자짜. 그죠? 이번에는 C 코드 두 마디가 오블이에요. 그죠? 그래서 G7에서 쿵 짜자 따따다 쿵 짜자 자짜 자자 하신 다음에 C 코드 두 마디가 나오는데요. 그죠? 처음에는 쿵 짜자 자짜 자자 하시고 그 다음 마디에서는 도 도 레 레 미 미 파 솔. 그죠? 도 도 레 레 미 미 파 솔. 요거 했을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셔플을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그냥 도 도 레 레 미 미 아닙니다. 그죠? 도 도 레 레 미 미 파 솔. 셔플 유지하시면서 도 도 레 레 미 미 파 솔. 그죠? 솔까지 치신 다음에 그 다음 코드가 F입니다. F. 그래서 파로 가는 거죠. 그죠? 예, 목표음이 파입니다. 자, F를 잡는데 F 코드 잡으실 때는요, 자, F도 두 마디가 나오거든요. 마찬가지로 F 치시고, 그죠? 근음, 그죠? 파 치시고 짜자. 그 다음은 4번 줄이, 예, 요게 또 F인데요. 4번 줄 치셔도 되고, 또는 F의 4도, F의 5도 오면 도가 됩니다. 파, 솔, 라, 시, 도. 그죠? 그래서 여기 5번 줄이죠. 그죠? 그래서 F를 잡은 상태에서 쿵, 짜자, 도, 짜장, 오, 짜장, 도, 짜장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F 코드 두 마디를 쿵, 짜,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자짜, 자자. 그죠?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자짜, 자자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뭐 없습니다. 똑같이 계속, 그죠? 예, 반복입니다. 그래서 요까지가 우리가 나오는 거 전부예요. 이제 나머지 것들은 계속 반복 통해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시범 영상 보시면서, 그죠? 계속, 예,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F에서 C 갈 때, 그죠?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는데 F를 잡았다가 손을 뗐다가 C를 잡게 되면 음이 다 끊어지고요. 그리고 또 잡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C에서, 그죠? 보시면 쿵 다다다다다다 하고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자짜 자짜, 그죠? 공통음이잖아요. 5번 줄 3플랫 도, 그죠? 그대로, 그죠? 코드를 바꿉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다? 그죠? 앞에서 우리 배웠습니다. 요거죠, 그죠? 요거 C 코드에서 공통음, 그죠? 그거 잡아놓고 그대로, 그죠? 코드 바꾸는 거. 그리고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하시게 되면 훨씬 코드가 쉽게 체인지 되고요. 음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F에서요, 그죠? 뭐 F자, 저는 연주하면서 둘 다 쳤습니다. 네, F도 치고요. F 궁 짜자, 그죠? 5번줄도 치고요. F 치고 4번줄도 쳤습니다. 이것도 파잖아요. 이것도 파인데 궁 짜자 궁 짜자 이렇게도 하고 여러 가지로 쳤습니다. 소리의 변화를 많이 주기 위해서요. 예, 그래서 우리 쌤들께서도 이렇게 한번 쳐보십시오. 예, 꼭 메트로놈 켜셔야 되고요. <laughs> 예, 요 MR, 그죠? 켜놓고 하시면 더 좋습니다. 항상 박자 유의하시고요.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